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삼 부에 교제를 나누겠습니다. 사랑하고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강영자 집사님은 한 한 달 정도 못 뵀다가 다시 뵙게 되어서 감사드리고 또 너무나 반갑고 또 제 마음이 즐겁고 그렇습니다. 미국 하버드대에서요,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당시 이 학년이었던 남학생 이백육십팔 명을 칠십 년간 추적 관찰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관찰에서 연구한 결과를 이천구 년도 시사월간지에 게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이천십 년도에 행복의 조건이라는 제목으로 책이 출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칠십 년간 연구한 그 연구진의 그 주제가 뭐냐면요, 건강한 노후를 결정하는 행복의 조건이 무엇인가. 이백 명이 넘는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칠십 년 넘도록 추적 관찰을 해서 연구를 했는데요. 이 사람들이 건강한 노후를 보내는 데 있어서 일곱 가지의 그런 조건들이 있었다는 거죠. 조금 궁금하지 않습니까? 어떤 항목들이 있냐면요, 고통을 얼마나 성숙하게 대응하느냐, 고통에 대한 성숙한 방어 기제가 잘 작동하느냐, 그게 첫 번째였습니다.
두 번째는 교육을 계속해서 받고 있느냐. 계속해서 인지적인 비축을 쌓아가고 있느냐. 그것이 두 번째였습니다. 세 번째는 안정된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가. 네 번째와 다섯 번째는 금연과 금주를 하고 있는가. 여섯 번째는 적절한 운동을 하고 있는가. 일곱 번째는 알맞은 체중을 유지하고 있는가. 이 항목에 따라서 칠십 년간 연구했던 그분들이 건강한 노후를 결정하는 행복의 조건이 되었다. 그런데 그 연구진은 이 사람들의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지금 하버드 대학교를 졸업하고 칠십 년간 삶을 연구했던 그 연구진의 결론은, 아, 건강한 노후를 살아가고 있는 이분들의 공통점은 소중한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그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행복한 삶을, 건강한 노후를 결정짓는 결론이었다. 그분들의 공통점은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건강한 노후의 행복을 결정짓는 조건이었다. 여러분, 우리가 건강하게 노후를 살면서 행복하게 하시려면요, 좋은 관계를 맺는 겁니다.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겁니다. 그게 결론이다.
여러분, 좋은 관계는 어디에서부터 출발합니까? 주님과의 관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주님과의 관계에서 영원한 행복을 발견한 사람은 타인과 좋은 관계를 맺습니다. 거기에서부터 좋은 관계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누가 알았습니까? 솔로몬이 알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뭐 이런 연구를 발표하지도 않았지만 솔로몬은 좋은 관계는 주님과의 관계에서부터 행복이 시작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요, 솔로몬의 질문이 나옵니다. 일 장 일 절이지 않습니까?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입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이 누굽니까? 솔로몬이죠. 솔로몬이 인생을 향해서 질문을 던집니다. 이 절 말씀에 뭐라고 합니까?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여러분, 이 말씀만 보면요, 솔로몬은 그냥 허무주의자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만물이 헛되다고 하는 그냥 철학적인 허무주의자를 말한 게 아닙니다. 여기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다섯 번이나 이야기합니다. 헛되다. 그러면서 삼 절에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여러분, 사람이 인생을 왜 살아갑니까? 결국은 행복하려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솔로몬이 그 인생을 향해서 질문합니다. 행복하십니까? 인생을 살아가는 행복을 추구하면서 인생의 자기 나름대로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그 인생들을 향해서 행복하십니까? 그렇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내가 인생을 살아보니 해 아래 수고하는 모든 것이 헛된 것뿐이다. 그냥 막연한 허무주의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솔로몬이 깨달은 것은 주님과 관계되어 있지 않은, 그래서 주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상태에서 아무리 인생을 살아본다고 한들 거기에는 행복이 없더라는 거예요. 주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상태에서 인생의 행복을 위해서 달려가 보았자 오늘 이 말씀의 고백처럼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헛되다라고 하는 것을 솔로몬이 인생을 향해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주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상태에서 내가 인생이 행복해지려고 막 발버둥을 칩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다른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없는 자기 자신만의 허무와 고독과 공허함이 찾아오게 된다. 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아멘. 여러분, 주님과 관계 맺지 못한 상태에서 아무리 우리가 많은 것을 보아도 그 눈에는 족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경험하지 않습니까? 내가 주님과의 관계를 맺지 못한 상태에서 아무리 많은 것을 들어도 그 귀는 가득 차지 않습니다. 거기에 무슨 인생의 행복이 있고 좋은 관계를 맺는 동기가 들어가 있겠습니까? 솔로몬은요, 그냥 헛된 소리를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솔로몬처럼 많은 것을 가지고 누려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솔로몬처럼 은금 보화를 많이 가져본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솔로몬처럼 많은 권세와 힘을 누려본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솔로몬이 우리에게 이와 같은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행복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다 족함이 없이 가득 차고 있습니까? 이 말씀의 기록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솔로몬이 인생의 많은 것들을 누려보았지만 주님과의 관계에서 맺어지지 못한 모든 인생의 것들은 허무하더라는 거죠. 진정한 행복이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행복하십니까? 주님과의 관계에서 영원한 행복을 발견한 사람만이 진정으로 타인과의 좋은 관계를 맺으면서 행복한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어, 저는 이 말씀을 상고하고 준비하면서요, 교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교회는 십자가를 통과한 성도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
그곳이 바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입니다. 십자가를 통과한 성도들이 모인 공동체가 에클레시아, 교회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교회에는요, 목회자와 성도들과의 관계, 또 성도들과 성도들과의 관계가 거래 관계가 아니라 사랑의 관계가 되어야 됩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목회자와 성도들과의 관계는 거래 관계가 아닙니다. 또 성도들과 성도들과의 관계도 거래 관계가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교회와 목회자에 대해서 너무 과도한 기대를 하시면 자꾸만 거래 관계처럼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과도한 기회를, 기대를 갖고 계시면 상처를 받습니다. 그리고 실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너무 과도한 기회를, 기대를 갖지 않는 거예요. 너무 지나치게 과대한 기대를 하면요, 본인이 상처를 입습니다. 그래서 아, 누구 때문에 나 상처받고 교회 간, 교회 나간다. 교회를 떠나간다. 여러분, 교회는 거래 관계가 아닙니다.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목회자는요, 성도들에 대해서 기능으로 대하면 안 됩니다. 목회자가 자칫 잘못하면요, 성도들을 거래 관계처럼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꾸만 기능으로 생각합니다. 아니 말이야, 교회 말이야, 권사라면서, 교회 집사라면서, 교회 장로라면서 왜 아무 일도 안 해? 왜 아무런 헌신도 안 해? 왜 헌금도 안 해? 그렇게 하다 보면 이 목회자에게 아주 못된 마음이 들어가요.
그거는 악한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뭐 조금 이렇게 조금 일을 열심히 하고요, 막 헌신하고 헌금 많이 하고 그러면 목회자가 그 사람에게 마음을 빼앗긴다. 그런, 그런 못된 마음을 가지게 된다. 그래서 저요, 사실은요, 저는 이렇게 헌금을 하시면 저는 별로 그 헌금의 내역을 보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그 헌금한 액수 때문에 제가 사람을 이렇게 다르게 대할까 봐 저 스스로가 그렇게 거래 관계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요, 목회자와 성도들이, 성도들과 성도들이 거래 관계가 아닙니다. 사랑의 관계. 여러분, 뭐 교회가 뭐 별로 있겠습니까? 다 죄인들의 공동체 아닙니까? 우리는 다 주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이 자리에 설 수 없는 관계들 아닙니까? 네. 우리가 자꾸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거래 관계로 생각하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거래 관계가 아니라 사랑의 관계입니다. 그래야만 그 교회 안에 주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저도 성도님들을 기능으로 대하지 않아요. 인격으로 대해요. 거래 관계가 아니잖아요. 내가 얼마를 해줬기 때문에 나는 이만큼만 할게. 여러분, 그 거래 관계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는데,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는데 주님이 나와 거래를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주님과 나 사이는 거래 관계가 아니라 사랑의 관계로 저를 구원해 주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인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은 뭡니까? 주님과의 관계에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사랑해 주신 이 십자가의 은혜가 나에게 영원한 행복이 되지 않습니까? 그 주님과의 관계로 인해서 우리는 다른 사람과도 좋은 관계를 맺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에 행복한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행복하십니까? 각자가 주님과의 관계에서 그 십자가의 사랑의 은혜를 깨닫고 감격하면서 다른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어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바로 행복한 것입니다. 행복이 뭐 별거 있겠습니까? 네. 주님과 관계를 맺고 다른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이 건강한 노후를 사시면서 행복한 삶을 사는 그런 방법이 여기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이 말씀의 내용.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마지막 전도서의 결론이지 않습니까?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일의 결국을 다 들었다. 인생의 결론을 다 통달했다는 거죠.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님과의 관계에서 행복을 발견하는 사람들, 그것 자체가 인생의 행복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게 인간의 본분이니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찾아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
구약성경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이스라엘을 향해서요, 주님이 선포하십니다. 너는 행복한 사람이야. 왜 그렇습니까? 너같이 여호와의 구원을 받은 사람이 어디 있느냐? 뭔 말입니까? 너처럼 주님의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이 어디 있느냐? 네? 만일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얼마나 행복한 삶이 되겠습니까? 참 나는 행복한 사람이야. 주님의 관계 속에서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간다고 하는 이 사실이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선포하십니다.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시요. 주님과의 관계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는 사람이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우리에게 이와 같은 말씀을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실 때 솔로몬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행복하십니까? 행복이 어디에서 비롯되는지를 우리에게 일러주십니다. 좋은 관계를 맺어가셔서 거래 관계가 아니라 사랑의 관계를 맺어가셔서 그 관계를 통해 건강한 노후와 행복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을 통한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행복하냐 물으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아무리 들어도 우리 귀가 차지 않고 아무리 보아도 우리 눈에 만족이 없는 헛되고 헛된 것에 행복이 있다고 쫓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삶의 모습을 주님과의 관계에서 다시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타인과의 관계에도 좋은 관계를 맺으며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사랑의 관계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